품사론 중에서 드디어 이제 우리 뭐뭐 끝났니 얘들아? 지금 품사론 중에서 뭐뭐 끝났어? 체언 끝난 거야. 그 다음 뭐 끝났어? 조사니까 관계언을 끝난 거야 이제. 이제 수식언 파트로 넘어왔다라는 거야. 지금 우린 지금 품사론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아직 품사론에 다 들어간 게 아니야. 품사의 꽃은 어디다? 동사, 형용사야. 명대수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직 우린 동사, 형용사도 가지도 않았던 거야 지금. 수식언 끝나고 동사, 형용사 파트가 또 엄청난 거야. 동사, 형용사를 넘으면 고질 다 넘은 거란다. 어딘지 알겠지 지금? 우리 음운론 할 때랑 문법 내용이 다른 거야. 자, 수식언 가보겠습니다. 자, 수식언이 뭐겠니? 수식언 삐용 빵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수식언 하면 뭐 있어? 당연히 관형사와 부사가 있겠지라는 거지요. 자, 다른 단어를 꾸며준다, 수식해준다, 수식언. 관형사와 부사가 있다, 수식언이라고 한다. 다 알죠? 수식언에는 관형사와 부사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 품사하면 항상 뭘로 끝내야 된다? 아직도 다 사로 끝나야 된다. 어로 끝나는 거 뭐라고 했죠? 문장 성분입니다. 그치? 그녀는 예쁘게 자랐다, 자랐다. 예쁘게는 부사입니다. 오엑스.
맞아요.
다시 한번 예쁘게는 부사입니다. 맞아 보이지만 아니지요. 예쁘게는 부사어지요. 예쁘게는 예쁘다니까 형용사입니다. 이거 헷갈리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한 거야. 예쁘게는 예쁘다니까 형용사지요. 그런데 지금 부사어의 역할을 하는 거지요. 근데 우리는 이게 부사 같이 예쁘게 자랐다니까 부사니까 부사나 부사어나 똑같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부사나 부사어는 완전 달라요. 부사는 품사, 부사어는 문장 성분. 그러니까 예쁘게가 부사니까 부사, 어, 부사 맞잖아? 부사어지요 하는 거야. 품사는 형용사지요 이렇게 하는 거야. 형용사가 와서 개가 붙어서 부사어의 역할을 하는 거고 몸통은 형용사지요. 이해됐습니까? 이게 품사와 문장 성분의 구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한다. 자, 갑니다. 문장에서 다른 말을 꾸며준다는 건 당연하죠. 관형사 주로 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주로 체언을 꾸며준다. 세한. 또 관형사 종류 니네 이십 개 적을 줄 알아야 돼. 이따가 관형사 이십 개를 외워야 돼. 눈에 익혀야 돼. 부사 엄청 많이 나오죠. 주로 용언을 꾸며주지만 부사는 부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 수식하고 명사, 야 봐. 부사는 명사 수식한다. 오엑스.
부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은 바로 연세대이다. 이렇게 바로라는 부사가 연세대라는 명사를 꾸며준다. 부사는 막강한 수식 기능이 있다. 막강한 수식 기능이 있다. 부사는 정말 수식 못하는 놈이 없다. 이게 부사지. 주로 용언이지. 부사는 관형사도 꾸며준다 얘들아. 와, 이 옷은 정말 아주 헌옷이구나. 헌이 관형사인데 아주가 헌을 꾸밉니다. 부사가 관형사를 수식합니다. 됐니? 부사는 막강한 수식 기능이 있다. 이게 관형사 부사입니다. 근데 문법을 잘 모르는 친구들은 관형사는 무조건 체언, 부사는 무조건 용언만 수식해요. 이건 중딩 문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됐지? 관형사 수식, 부사 수식, 관형사 체언 주로 수식, 부사는 용언을 주로 하지만 부사는 부사도, 부사는 명사도, 부사는 관형사 수식한다. 됐지요? 간다. 자, 관형사 가볼게요. 관형사 특징. 체언 앞에 놓여 당연한 거겠죠? 주로 명사를 한다. 새 책은 이런 것들. 조사와 결합할 수 없으며라는 건 한번 해보면 돼. 새라는 관형사의 새가 헌을 안 되니까 조사랑 결합할 수 없으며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뭐라? 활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관형은 뭐다? 불변어이다. 관형사는 불변하다. 관형사가 나란히 놓을 때는 관형사 모두가 뒤따른 체언을 꾸며준다. 저 새 책은 저가 새를 꾸미는 게 아닌 거죠? 새도 책을 꾸미고 저도 책을 꾸민다 이런 뜻입니다. 저 책은 새 책은 이런 뜻입니다. 코리안이야, 코리안. 저가 새, 저 새가 아니잖아. 저 책, 새 책. 체언 중 수사와는 결합할 수 없다. 새 하나, 헌둘, 수사와는 관형사. 근데 이걸 외울 필요는 없다 얘들아. 그냥 외우는 거고 이런, 이런 거구나 하면 되는 거고 이걸 외우는 건 문법에 안 나와. 그냥 해보면 되는 거니까. 또 가보자. 관형어로만 쓰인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이거 보세요. 모든 관형사는 무조건 문장 성분은 관형어이지요. 모든 관형사는 무조건 관형어지요. 새헌, 첫, 옛, 또 모든 관형사는 관형어지요. 됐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간다. 시작. 분류 갑니다. 분류. 분류 간다. 자, 성상관형사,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별표 칩니다. 별표. 애들은 그러니까 문법적 실력이 삼, 사 등급이냐 일, 이 등급의 차이가 뭐냐면 문법 실력자가 사 등급 이하 친구들은 야, 관형사 뭐야 그러면 대묻습니다. 관형사가 뭔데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사 등급이에요. 삼 등급은 관형사가 뭐야? 그러면 요거 뭐냐? 새, 헌, 첫 요까지 얘기하는 게 삼 등급 관형사입니다. 이 등급 관형사의 능력은, 이 등급 문법적인 능력은 어, 관형사 뭐야? 그러면 새, 헌, 첫, 옛, 헛, 윗, 뒷, 온, 한, 온갖까지 얘기하면 이 등급 문법 실력이 있는 관형사입니다. 일 등급의 문법 실력이 있는 관형, 문법자 실력은 야, 관형사가 뭐야 물으면 아, 성상관형사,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다 얘기합니다. 일 등급은 새, 헌, 첫, 옛, 온, 온갖 다 얘기하면서 지시관형사 이런 띄우고 놈을 받나. 이 우리 했었지 이거 그때. 우리 대명사 할 때 얘기했잖아. 이것은 하면 대명사고 이 띄우고 이놈이 지시관형사. 지시관형사. 그리고 수, 한두, 한 개만 주세요. 띄어쓰기하고 의존명사, 이거는 수관형사. 그래서 지시관형사와 수관형사까지 얘기하는 친구가 일 등급 문법자 실력의 관형사 능력자입니다. 자, 시작. 관형사 이거 동그라미 치고 이거 다 외워라, 외워라. 무조건 관형사의 친구는 뭐지? 관형사의 친구는 뭐죠? 띄어쓰기죠. 띄어쓰기가 우리한테 관형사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 뒤에는 다 띄어쓰는 거예요. 띄어쓰기 표시죠? 다 띄어쓰는 겁니다. 얘네 뒤에는 다 띄어쓰기가 있어야 되는 거야. 빈 공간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빈 공간이. 빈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야. 빈 공간, 빈 공간, 빈 공간, 빈 공간, 빈 공간 다 관형어고요. 이거는. 됐죠? 시작. 자, 관형사, 성상관형사 시작. 새, 헌, 첫, 옛, 윗, 뒷, 온, 한가, 한. 한도 관형 어떻게 돼 이거야? 이 한 세상 띄우고 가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지시관형사 이런, 그런, 저런, 무슨, 그, 이그죠. 수관형사 한, 두, 서이, 너희 다 띄어쓰고 수관형사 끝. 이 관형사들은 다 문장성 뭐가 된다고요? 당연히 관형어가 되겠지. 됐지? 이거 보자. 이제 관형사와 관형. 얘, 얘는 뭐야 이거? 품사의 문장 성분이야 얘는? 품사. 얘는 문장 성분. 됐지? 관형 격조사 뭐였지? 관형격조사. 관형어를 만드는 관형격조사 국민의당의 하나. 자, 간다. 자, 품사 여러 가지 있는데 얘들아, 문장 성분 다 관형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관형어를 만드는 네 가지 방법이야. 시작. 어, 쓴다. 관형어를 만드는 네 가지 방법. 문장 성분 관형어를 만드는 네 가지 방법이 다 얘란 뜻인 거야. 즉 모든 관형사는 다 뭘 만든다? 관형어를 만든다. 여기 얘네들은 다 관형어다는 뜻인 겁니다. 문장 성분으로는. 그 다음에 체언에다가 조사인데 이 조사가 얘를 말하는 거죠. 무슨 조사입니까 이게? 관형격 조사 의를 만들면 친구의는 관형어가 되지요.
거기에 용언의 관형사에다 어미가 붙으면 넓은 집, 요것도 관형어가 되지요. 그리고 체언 플러스 체언, 언니 옷, 도시 생활의 요 앞에 있는 것들이 문장 성분이 다 관형어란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가 생략된 거야? 언니의 옷과 도시의 생활이 생략된 거기 때문에. 됐니? 다시 한번 관형어를 만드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외운다. 시작. 모든 관형사 관형어, 체언에 관형격 조사 붙은 거 관형어, 용언에 관형사에 어미 붙은 거, 넓은, 예쁜, 맛있는 음식 관형어, 그 다음에 학교 수업이, 학원 수업이 하면서 이렇게 띄어쓰기 되어 있는 건 앞에 있는 건 다 관형어. 이 중에 관형사는 뭐 있어? 관형사는 이 중에 관형사 얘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중에 관형사는 얘밖에 없는 거야. 얘네들은 관형사가 아닌 거지. 얘니 여기까지가 관형사입니다. 됐니? 자, 요건 몰라도 됩니다. 이거 넘어갈게요. 넘어간다. 아, 요건 뭐냐면 요거 하나 적자. 봐봐 얘들아. 새 옷, 그리고 아름다운 옷. 요거를 구분할 줄 아는 거야. 얘와 얘의 품사가 뭐고 문장 성분이 뭐니? 자, 불러봐. 얘의 품사 뭐야?
관형사,
그렇지. 관형사가 문장 성분은
관형어,
관형어가 된 거지. 얘는 품사 뭐야?
형용사,
그렇지. 얘는 형용사지요. 얘의 문장 성분은 관형어란 뜻인 거지요.
관형.
왜? 왜가 왜 형용사지 얘들아? 기본형 뭐기 때문에? 아름답다니까. 됐니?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로 관형어 만들었고 얘는 관형사가 관형어 됐다 이런 뜻인 거야. 얘와 얘의 차이를 알겠냐라는 거지. 둘 다 공통점 뭐야 그러면? 관형어로 공통점이죠. 품사는 다르다. 됐지? 넘어간다. 자, 적용 문제 일 번 풀어보자. 준비 시작. 자, 가보자. 자, 관형사 문제인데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준 역할인 거니까 맞지? 이가 이거 꾸미는 게 아니라 얘는 얘 꾸미는 거야. 얘도 얘 꾸미는 거야. 얘도 얘 꾸미는 거야. 그 다음 관형사는 조사나 어미와 결합하지 않는 형태니까 조사나 어미랑 결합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걸 봐야 되는 거야. 관형사는 종류도 일정한 배열 순서가 얘야 얘. 이두 세 집이야. 이두 세 집이지. 세두 이 집이 나지 않고 두 이 세 집이라면 이렇게 안 해. 그러니까 지시 관형사가 처음이고 수관형사 그 다음에 성상관형사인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시관이 먼저고 그 다음이 수관형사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이 성상관형사의 순서다라는 건데 이건 외울 필요는 없어. 이걸 외우는 사람은 없어. 관형사 순서까지 외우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거야.
그 다음 특정한 명사 앞에서 형태를 달리하기도 하는구나 이거죠. 특정한 명사 앞에서 같은 의미인데 쓰리로 같은 의미인데 얘는 세 명이고 얘는 서말인 거죠. 됐지요? 이건 석대고 봐봐. 세, 서, 석 다 똑같은 삼이지. 그 다음 오 번이 틀렸죠. 바로 뒤에 오는 용언을 꾸미는데 그가 나쁜을 꾸미는 게 아니라 그는 남자를 꾸미지요. 저도 잘생긴을 꾸미는 게 아니라 저가 남자를 꾸미지요. 됐지? 관형사 문제였습니다. 됐니?